네, 국가가 어렵습니다. 또 국가가 어렵다며 한탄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렇다고 어렵다고 한탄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역시 우리에게 미래가 있습니다. 오늘보다 더 좋은 미래가 우리가 미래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보수 중도 세력이 승리를 해야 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번 총선은 정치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존망의 문제입니다. 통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통합을 위해서는 정말 내 것을 내려놓는 담대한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이 내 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이번 선거에서 가진 자가 많은 것을 내려놓을수록 많은 국민들로부터 박수를 받을 겁니다. 더 많은 양보할수록 더 많은 지지를 받을 겁니다. 앞으로 이번 총선 국면에서 보수 세력의 주도권은 많이 내려놓는 사람이 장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담대한 상상력으로 보수와 대통합이 돼서 중도까지 합친 대통합이 돼서 이번 총선에 필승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